안녕하세요. 할리데이비슨 대전점 김성민 과장입니다. 오늘은 2021년도에 최초로 공개되는 할리데이비슨 신형모델 스포스터S 모델에 대해서 간단하게 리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모델은 할리데이비슨 대전점에 배정된 대전점 시승 차량입니다. 현재 번호판까지 나와 있는 상태이고 조만간 기자분들의 시승회가 끝나고 나면 일반 분들의 시승도 가능해질 차량입니다. 자, 외형부터 기능, 성능까지 간단하게 한번 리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스포스터 S의 전면부의 모습입니다. 헤드라이트 부분은 약간 팻밥과 비슷한 스타일의 좌우로 길게 벌어진 느낌의 헤드라이트가 장착이 되어 있고요. 당연히 LED 헤드라이트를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turn signal도 LED turn signal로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스포스터S 모델은 모든 조명 장치가 다 LED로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서스펜션은 스포츠 서스펜션인 도립식 서스펜션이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헌데 일반적으로 팻밥이나 로우라이더에 장착됐던 서스펜션과는 다르게 서스펜션 상부에서 preload를 조절할 수 있는 서스펜션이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소프트와 하드를 사용자가 편리하게 조절하실 수가 있습니다. 일반적인 주행을 원하는지 스포츠 주행을 원하는지에 따라서 서스펜션 장력 조절이 가능합니다. 또 로터도 보시면 굉장히 큰 대구경 로터가 장착이 되어 있고 브렘보 캘리퍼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4피스톤 캘리퍼가 싱글로 장착이 되어 있는데 일반적인 니신 브레이크의 듀얼 브레이크보다도 제동 성능이 월등히 뛰어납니다. 당연히 ABS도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프론트 타이어도 굉장히 두꺼운 두께의 타이어가 장착이 되어 있고요. 타이어는 던롭 GT503 타이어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타이어 같은 경우는 프론트가 17인치에 160에 70 사이즈의 타이어가 장착이 되어 있는데 타이어 tread를 보면 고성능 모델에 맞게 굉장히 하이 그립의 타이어가 장착이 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엔진 부분입니다. 수냉식 엔진답게 프론트에는 라지에이터가 달려 있고요. 엔진은 레볼루션 맥스 엔진 1250T 엔진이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1250cc 엔진에 121마력을 내는 엔진이고요. 지금 팬아메리카에 사용하는 엔진과 비슷한 스타일로 약간 성능만 detune되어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하지만 최고 속도는 230km까지 낼 수 있고 RPM도 8000rpm까지 열 수 있는 엄청난 성능의 엔진입니다. 엔진 디자인은 팬아메리카와 비슷한데 헤드 부분이 브론즈 컬러로 마무리가 되어 있습니다. 머플러는 굉장히 특이하게 바이크의 중단 부분으로 지나가고 있습니다. 엔진 열에 대한 걱정을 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은데요. 안쪽에 머플러 파이프가 있고 그 밖에 히트 쉴드가 있고 그 외부에 커버가 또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엔진 열기가 조금이나마 새어나와서 허벅지 쪽이나 혹은 라이더에게 올라갈까봐 이런 식으로 고무로 2차적인 마감까지도 해놓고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완벽하게 밀봉이 되어 있고, 전면부에서 나오는 열기가 이렇게 라인을 따라서 머플러 뒤쪽까지 빠져나갈 수 있는 구조로 만들어져 있습니다. 실제로 가볍게 돌아본 걸로는 크게 엔진 열기가 많이 올라온다는 느낌은 없습니다. 연료 탱크는 굉장히 특별한 디자인을 가지고 있는데요. 브론즈 컬러의 할리데이비슨 글자가 도색이 되어 있고요. 연료 탱크는 외관상 봤을 때 굉장히 커다래 보이는 사이즈지만 실제로 이 안쪽엔 에어클리너도 들어가 있기 때문에 11.8리터의 탱크 용량을 가지고 있습니다. 팬아메리카와 비교를 해봤을 때 대략 250km 정도 혹은 연비 주행 시 300km 정도의 항속거리를 갖지 않을까 예상을 해봅니다. 그리고 발판 포지션은 포워드 컨트롤, 발을 앞으로 뻗는 형태의 포워드 컨트롤을 가지고 있는데요. 전체적으로 앉아서 핸들바를 잡게 되면 포지션은 48의 스타일과 비슷한 포지션이 나오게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역대로 가장 가벼운 할리데이비슨입니다. 220kg의 무게를 가지고 있는데 굉장히 특이한 점은 새로운 프레임이 적용되면서 엔진 끝부분에 swingarm이 연결이 되고 이 swingarm도 굉장히 경량화를 해서 연결을 해놨습니다. 역대 할리데이비슨 중에 가장 가볍고 스포티한 모델이 출시가 된 것은 분명한 것 같습니다. 리어 타이어는 180짜리 타이어를 사용을 하고 있고요. 리어 휠은 16인치 휠이 들어갔습니다. 마찬가지로 던롭 타이어를 사용하고 있고 굉장히 좋은 퍼포먼스를 가진 타이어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구동 방식은 팬아메리카와 다르게 벨트 방식, 기존의 할리데이비슨 방식을 체결을 하고 있고요. 오프로드 주행이 아닌 순수 on-road 주행이기 때문에 벨트만으로도 체인 이상의 충분한 동력을 전달할 거라고 예상을 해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약간 팻밥과 비슷한 스타일로 번호판 플레이트가 뒤쪽으로 나와 있고요. 후미에는 번호판과 브레이크 등 그리고 turn signal이 위치를 하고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LED로 되어 있습니다. 뒤에서 바라보는 스포스터 S의 모습입니다. 그리고 리어 서스펜션은 이쪽 하부에 연결이 되어 있는데 어두워서 잘 보이지 않을 수 있겠지만은 밑에 드라이버를 연결을 해서 소프트와 하드를 선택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조절식 서스펜션이 들어가 있고요. 또 세밀한 조정은 rear fender 좌측에 있는 레버를 돌려서 기존의 팻밥 같은 모델처럼 preload를 조절하실 수가 있습니다. 반대쪽에서 바라본 레볼루션 맥스 1250T 엔진의 모습입니다. 그리고 기본적으로 시트는 싱글 시트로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굉장히 편편해 보이는 느낌이지만은 거칠게 마감 처리된 표면 때문에 실제로 앉았을 때 엉덩이 착좌감도 굉장히 좋습니다. 핸들바는 drag bar 형태로 굉장히 스포티한 느낌의 포지션을 만들어주는데 약간 카페레이서 같은 느낌, R9T나 혹은 48과 같은 느낌과 유사합니다. 사이드 미러는 그립 끝에 좌우에 장착이 되어 있고요. 계기판은 완벽한 디지털 계기판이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속도나 기본적인 트립은 물론이고 타이어 공기압과 배터리 잔량 그리고 대기온 모든 것들을 다 표시를 해줍니다. 왼쪽 스위치 하우징부터 간단하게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단부에는 혼과 turn signal 스위치가 있고요. Turn signal 스위치 같은 경우는 회전이 끝나게 되면 자동으로 꺼지게 됩니다. 그리고 모드를 선택할 수 있는 스위치들이 위치해 있고, 스위치 상부에 보면 트립 스위치와 크루즈 컨트롤, 그리고 열선, 그리고 라이트를 선택하는 스위치가 있습니다. 오른쪽 스위치 하우징을 보게 되면 하단부에 traction control이 있고요. 음성인식, 그리고 중간에 오디오를 컨트롤할 수 있는 스위치가 있습니다. 오디오 장치가 따로 장착된 건 아니고 바이크와 세나 블루투스 그리고 휴대폰을 연결을 하게 되면 바이크를 통해서 휴대폰을 컨트롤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상단 부분엔 비상 깜빡이와 스포츠 모드, 노멀 모드, 우천시 주행 모드를 선택할 수 있는 mode select와 스타트 버튼이 위치해 있습니다. 그리고 좌측 우측의 클러치 레버와 브레이크 레버마다 다이얼을 돌려서 원하는 거리에 레버를 설정할 수가 있습니다. 손이 작으신 분들, 손이 크신 분들도 굉장히 편안하게 이용이 가능하십니다. 자, 그리고 프레임 왼쪽 부분을 보시면 뚜껑을 열게 되면 이 안에 요즘 C핀 케이블을 연결할 수 있는 충전 포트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핸드폰을 여기서 충전하셔도 됩니다. 자, 이상으로 할리데이비슨 대전점에 입고된 스포스터 S 모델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자, 지금부터 간단하게 순정 스포스터 S의 배기음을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상으로 할리데이비슨의 새롭게 입고된 모델입니다. 스포스터 S 모델 지금 사전 예약 중이고요. 현재 30대 사전 예약 재고가 입고될 계획인데 현재 계약이 들어오신 분들은 120분 정도 있습니다. 굉장한 인기를 끌고 있으니까요. 대전점에 오셔서 실물도 구경하시고 직접 앉아보시고 나중엔 시승도 해보시면서 스포스터 S 한번 생각해 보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